마켓컬리 여러 제품들을 직접 먹어보고 너무 솔직해서 죄송할 정도로 솔직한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제품은 간편하게 바삭 유린기입니다. 닭고기는 국내산이고 구성은 백사십 그램 유린기 두 덩이와 소스가 동봉되어 있습니다. 정말 바삭바삭해 보이고 노릇노릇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. 소스 없이 그냥 먹어도 아주 맛있었는데요. 소스까지 뿌리니 상큼하고 양상추까지 곁들여 먹으면 더욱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술안주로도 좋고 누가 놀러왔을 때 내어줄 정도로 아주 괜찮은 상품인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제품은 춘천 곡물 닭갈비 떡볶이입니다. 구성은 통으로 얼린 닭갈비와 밀떡 그리고 소스, 아주 간단한 구성입니다. 모두 자연해동한 뒤에 닭갈비를 넣고 육 분 조리하다가 물 이백 밀리리터 넣고 떡 넣고 소스 넣고 조리하면 끝입니다. 한번 맛을 보니 매장에서 먹는 닭갈비만큼 충분히 맛있습니다. 떡도 쫄깃쫄깃하고 양도 꽤 들어있습니다. 호불호 안 갈리는 매콤 달달한 소스가 정말 맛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사먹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. 무엇보다 조리 방법도 간편해서 캠핑장에서 먹기 딱이었습니다. 개인적으로 가격도 양도 괜찮아서 단점이 없는 제품이었습니다. 세 번째 제품입니다. 샌드위치용 달걀 듬뿍 샐러드 오백 그램입니다. 저는 계란 샌드위치를 좋아해서 자주 만들어 먹기도 하는데요. 은근 손이 많이 가서 이 제품을 보자마자 너무 반가웠습니다. 식빵에 듬뿍 짜서 발라 먹었는데요. 음, 솔직히 얘기하면 기대 이하입니다.